저거 물고기인 것 같은. 오징어임. 여기. 여기 하트 있어, 하트. 오늘 엄청 흐린데 지금 너무 습해. 진짜 습해요. 엄청 촉촉해. 오늘 핑크색 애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1.85. 이걸로 잡더라고, 1.85. 이게 여기 맞겠지? 이게 추겠지? 뭐야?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뻥돌이 밑에네? 아니, 뻥돌이 위에네? 아따가. 안돼, 안돼, 아이고. 이제 이거 멀리 날리면 되나? 멀리? 멀리 하라는 것 같던데. 앞으로 계속 끌고 오면서 스테이 주고. 지금 애기 4개밖에 안 가지고 와서 잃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어이씨, 콧물 같은 거. 이렇게? 아, 왜 걸려? 맞았다. 와, 저렇게 옆에 보는 그 낚싯대 휙 소리 나는데. 아, 이번에 완전 꼈다, 진짜. 왜? 큰일 났네. 벌써부터 잃어버리면. 와, 엄청 미역이다. 응? 입질인가? 뭐지? 아니다. 여기 먹물이 많아. 자, 오늘은 반달 조금이에요. 갑오징어는 조금보다는 그래도 물이 조금은 흐를 때가 좋다고 그런 정보를 봤는데 조금 때도 잡긴 잡으니까 간조 전에 시작하라 해서 지금 한 1시간 반 전이에요. 축축해. 그래도 혼자가 아니라서 어떻게 하는지 따라해야지. 가만히 계셔요, 가만히. 한 바퀴 돌리고 가만히 약간 흔들고 있어. 또 반 바퀴.
내가 마치 미끼가 된 것처럼 미끼가 되어서 바다를 걸어다니고 있어. 이거 맞아요? 이렇게 천천히 <laughs> 감는 거 맞아? 옆에 분 따라하고 있어. 그냥 아예 안 감으셔. 벌써 다 까졌다. 갑오징어를 유혹해. 먹물 부럽다. 어디 가신 거야? 엄청 탱글탱글해. 헉, 강아지다. 기분이 좋아 보이네. 멍멍이. 오징어의 입질은 무슨 느낌일까? 우와, 저기 경매하는 건가 봐. 경매 소리 나요. 여기 하트 있어, 하트. 하트. 아, 손목으로만 던지랬는데 안 돼. 아, 소리 난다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알았어. 비슷한데 근데? 아, 근데 소리 난다 이제. 여기 해파리 같은 거 보이던데 해파리 맞네. 와, 저 어제 해파리 얘기하다가 알았는데 해파리가 바다의 파리더라고요. 파리. 야, 파리. 뭔데? 에이. 아, 잘 안 되는 소리가. 아, 새벽 3시에 일어나가지고 운전해서 왔어요. 제발 잡으세요. 구경이라도 좀 해보게. 아, 액션이 뭐더라? 통통통! 통통통! 통통 이건가? 통, 통, 통. 원래 길이가 이랬나? 이거 뭐 길이 조절할 수 있는 거 같은데 안 되는데.
여기 물속에 한번 보이나? 딱 뽕돌은 바닥에 있고 에기는 이렇게 수평으로 있어. 진짜. 수평 에기, 수평 에기 이러잖아요. 궁금해서 해봤는데 진짜 수평에 떠 있어. 이렇게 가만히 가만히 냅두면 요렇고, 내가 만약에 조금 당기면 진짜 별로다. 요렇게만 살살 해줘도 에기가 통통통 움직이더라고요. 방금 해봤을 때. 좀 더 세게 이렇게 하면은 뽕돌이 위로 올라오면서 이동해. 그러다가 스테이 하랬어. 앞으로 오면서 통통하다가 스테이. 근데 내가 뭐 잡겠냐? 아까 낚시하던 사람도 갔고, 아, 안고 싶다. 여기 말고 딴 데 한번 가볼까? 딴 데 거기는 막 사람 많다고 해가지고 안 가봤는데 가볼까? 여기는 사람 많은 유명한 포인트 망치항. 그래서 아까는 한 명 있었는데 나랑 다른 사람 한 명? 여기 오니까 4명 있어요. 그만큼 여기가 잘 잡힌다는 말이겠지? 여기 옆에 누가 하고 계셔서 난 여기 튕겨서 해야 되나 허락을 받아야 되나 막 이러고 있었는데 테트라로 가주셨어. 감사합니다. 아까 거기서 낚시하던 사람 여기로 왔네. 여기 왔네. <laughs> 여기 바로 밑에는 없나? 여기는 그래서 사람이 낚시하는 사람 4명. 아까랑 다르죠? 유명한 포인트긴 유명한 포인트인가 봐. 우와, 캐스팅 소리 봐. 근데 여기 펜션 이런 거 있고 좋다. 근데 아까는 먹물 자국 많았는데 여기 맞네 여기. 여기 맞네. 엄청 많네 여기. 여기네. 좀 더 왼쪽 가야겠다. 아니 어떻게 이 고철이 나무 껍질 갈라지듯이 이렇게 돼. 갑오징어 낚시는 처음이고 문어 낚시는 해봤었는데 문어 낚시는 그거 애기 살 때 보면 애기에 뭐 방울 달려서 방울 소리 난다고. 그래서 소리 듣고 문어가 오나 보지. 근데 갑오징어는 그런 게 없나? 내가 갑오징어한테 가야 되는 건가? 걸리네. 아니 이게 분명히 길이 조절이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또 바뀌었는데 어떻게 하냐고.
아, 엄청 그냥 살살 하면 되네. 아하. 아, 멀리 있나 가까이 있나. 저거 물고기인 것 같은데. 아닌가? 물고기인데 움직이는데. 헉! 저거 오징어다. 오징어임. 여기. 아! 대박. 갔다. 헐, 여기 갑오징어 <laughs> 완전 큰 거 있다. 저기 있다, 아직까지. 진짜 처음 본다. 갑오징어 위에 떠다니는데? 대박. 갑오징어 있음. 갑오징어 걸려라. 일로와. 여기 대박이네. 어딜 저렇게 돌아다니냐? 갑오징어 있는 거 봤어. 간조 30분 남았고, 아, 아니야. 간조 5분, 10분 남았어. 오징어야, 먹어야지. 멀리 가지 말고, 오징어야. 고양이, 까만 고양이, 하얀 강아지. 오, 강아지 두 마리. 귀여워. 뭐야. 까만 고양이 찾다가 까만 강아지 생김. 파도 친다. 아, 이제 그거라서 그런가? 간조야. 그리고 이제 만조가 되거든. 그럼 이렇게 되나, 물이? 진짜로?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갑오징어만 아무나 잡아라, 아무나. 아무나 잡아라. 뭐야. 이제 물 들어오면 안 되는 건가? 끝인가? 아무도 없어. 다 갔어. 끝났나 봐. 와. 아, 내가 왜 아까 그 갑오징어를 꼬실 생각을 안 했어? 오징어야, 다시 와. 내가 잘할게. 헉, 강아지 온다. 강아지 일로 와. 일로 와. 강아지 왔어. 오, 아이고 부드럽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예쁘다. 아이고 아이고. 못 잡았는데. 네. 귀여워. 봐달래. <laughs>
얘는 뭐 처음부터 여기 검은색.
서로. 그러게요. 웰시코기네.
아, 좋아 죽겠어.
우리 이제 갈까? 응?
안녕.
자, 낚시 잘 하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내 거 어디 있어? 아, 걸렸었나 봐. 아, 이거 3,500원짜리였는데 비싼 거였는데 까먹었다. 아, 싼 건 줄 알았어. 아, 아깝다. 즐거웠다. 강아지들 보고. 이제 안녕.